지금부터 공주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공주대학교는 정시 가군에서 일 회 지원할 수 있으며 전 모집 단위에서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수능 위주 전형의 수학교육과 지원자는 수학 가형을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수능 위주 전형의 수능 성적은 백분위 점수로 반영하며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 등급별 공주대학교의 변환 점수를 반영합니다. 모집 인원은 수능 위주의 수능 일반 전형에서 삼백오십 명, 수능 농어촌 학생 전형에서 다섯 명을 선발하며 수시 모집에서 미충원 인원 발생 시 이월하여 정시에서 선발합니다. 또한 수능 위주의 수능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도 수시 모집 미충원 인원 발생 시 이월하여 선발하며 학생부 종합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은 백사십 명을 선발합니다. 최종 모집 인원은 정시 모집 원서 접수 전에 공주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 위주 전형. 수능 위주 전형의 지원 자격은 수능 일반 전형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초중등교육법 제이 조에 따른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또는 관련 법령에 의하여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에 한하여 지원 가능합니다. 수능 농어촌 학생 전형과 수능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의 지원 자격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모집 요강에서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방법은 사범대학의 인문사회계, 자연계는 수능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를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사범대학의 체육교육과, 음악교육과, 미술교육과는 수능 육십 퍼센트와 면접 십 퍼센트, 실기 삼십 퍼센트를 일괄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이때 사범대학의 면접은 영상 업로드를 이용한 화상 면접을 통해 비대면 면접으로 진행되며 공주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면접 문제를 사전 공지하고 지원자가 업로드한 면접 영상을 삼 인의 면접위원이 평가합니다. 면접 유형은 교직적 인성 면접으로 교육에 대한 관심도, 인간 지향성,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한 개의 질문으로 진행됩니다. 면접 영상을 제출하지 않은 지원자는 미응시로 불합격 처리하고 녹화 유의사항 및 동영상 규격 미준수 시에도 부적격자로 불합격 처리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면접과 관련한 구체적인 사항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인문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간호보건대학, 공과대학, 산업과학대학의 인문사회계, 자연계의 경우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예술대학의 게임 디자인학과와 영상학과, 대학본부의 국제학부와 인공지능학부 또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자연과학대학의 생활체육지도학과와 예술대학의 가구리빙 디자인학과, 세라믹 디자인학과, 주얼리 디자인학과, 만화 애니메이션학부, 무용학과는 수능 오십 퍼센트와 실기 오십 퍼센트를 일괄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각 모집 단위의 실기고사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수능 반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주대학교에서는 수능 백분위 점수를 반영하며 모집 단위별 대학 수학능력시험 필수 반영 영역은 반드시 응시하여야 하고 미응시한 경우 불합격 처리가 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탐구 영역은 두 과목을 필수 응시하여야 하며 한 과목만 응시한 경우 불합격 처리가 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각 계열별로 살펴보면 인문사회계는 국어 삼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수학 가형 또는 나형 이십 퍼센트, 탐구 과목 두 과목 평균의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며 이때 제이 외국어 또는 한문은 탐구 한 과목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자연계는 수학교육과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의 경우 국어 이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수학 가형 또는 나형 삼십 퍼센트, 탐구 두 과목 평균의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수학교육과는 국어 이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수학 가형 삼십 퍼센트, 탐구 두 과목 평균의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제이 외국어 또는 한문이 탐구 한 과목으로 대체 가능하며 수학교육과를 제외한 자연계 모든 모집 단위에서는 수학 가형 응시자에게 이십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또한 자연계의 과탐 두 과목 응시자에게는 십삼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체능계는 국어 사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두 과목 평균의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며 수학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또한 제이 외국어 또는 한문은 탐구 한 과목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각 과목별로 수능 반영 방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면 수능 영어는 모든 모집 단위에서 절대평가 등급에 대하여 공주대학교의 변환 점수를 반영하며 수능 수학은 인문사회계의 모든 모집 단위에서 수학 가형 또는 수학 나형을 반영합니다. 자연계의 수학교육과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에서도 수학 가형 또는 수학 나형을 반영하며 이때 수학 가형 응시자는 취득한 백분위 점수의 이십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자연계의 수학교육과는 수학 가형을 필수 응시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능 탐구는 모든 계열의 모든 모집 단위에서 두 과목을 필수로 응시해야 하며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합니다. 제이 외국어와 한문은 필수 응시는 아니며 탐구 한 과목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자연계 모든 모집 단위에서 과학탐구 두 과목을 응시한 경우 취득한 백분위 점수의 십삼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하는데, 과학탐구 두 과목 응시자가 제이 외국어 또는 한문을 응시한 경우 과학탐구 두 과목 응시자의 과학탐구 각 과목의 가산점을 먼저 적용한 뒤 가산점을 적용한 과학탐구 두 과목과 제이 외국어 또는 한문 한 과목 중 성적이 높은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능 한국사의 경우 응시 여부만 확인합니다. 학생부 종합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 학생부 종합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에서는 경영학과 삼십 명, 전기전자 제어공학부 삼십 명, 기계자동차공학부 삼십 명, 식물자원학과 삼십 명, 식품공학과 이십 명으로 총 백사십 명을 선발하며 총 정원제이므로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을 초과하여도 총 정원 백사십 명을 초과하지 않으면 합격 처리합니다. 학생부 종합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의 지원 자격은 특성화 고등학교 등을 졸업하고 산업체 근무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재직자에 한하여 지원 가능하며 산업체 인정 범위, 재직기간 산정 기준 등의 자세한 지원 자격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방법은 서류평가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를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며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에 대해 평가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학년도 공주대학교 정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